주로 <laughs> 와, 댓글까지.
겁짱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
<laughs> 와, 건우.
먹을 거예요 아마.
안 먹네.
네.
완전 개판이네.
짜잔! 언니는 사진 찍어주라 얘.
야, 음식은 손맛이야.
더 먹여달래.
봐, 그래.
먹고 살 수 있는 그 생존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
아, 왜 그래 건우. 저희는 댕댕이 마라톤을 가고 있습니다. 댕댕런! 아빠는 두불 가득 김밥을 우걱우걱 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랑받고 싶어 갖고 내가 네 속을 모를 줄 알아? 응? 네 속을 다 알아. 엄마의 손길도 필요하고 아빠의 손길도 필요하다 이거지 지금. 응. 눈앞에 보이는데 왜 나를 사랑 안 해줘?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고 싶어가지고 난리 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오라 해.
아니 안 돼. 그러니까 또 앉잖아. 차가 너무 밀려서.
뒤지겠어요, 피곤해서.
아빠 건우랑 선수 코스 가.
우리는 저 선발대로 뛰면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우리 여름에 걷기 훈련 했던 거 어떻게 된 거야? 건우랑 나랑?
맞아, 아빠 훈련 열심히 했는데. 건우 댕댕런에 도착했습니다.
응?
이거야말로 개판이다.
개판이네 진짜.
네, 옷 갈아입읍시다.
짜잔! 38봉이야. 다 붙였어?
이럴 때 평소에 유방 푸는 거야, 유방.
평상시에 감정을 이쪽으로 풀어.
어, 됐어.
그럼 나는 쓰다듬어. 우리 건우도 붙여야 돼요. 댕댕이.
댕댕이 안 보이지, 세요?
<laughs> 건우! 신났다고 아는 척도 안 하니? 촬영해야 돼서 <laughs> 똥봉투를 꺼낼 수가 없어요.
어휴, 나 엄마는 이거 잘 못해.
그걸 꺼내, 뭐해.
다 있어, 다 있어.
엄마, 똥도 치워버릇 해야지.
엄마는 이거 잘 못해, 똥은.
저 이리 얼른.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미안해.
더 있어?
건우 얼마나 잘 뛰려고 속을 비우네. 똥 잘 치우는 멋진 누나.
어, 알아서. 아니, 여기 아까 너희들 기다리고 있는데, 건우, 저기, 유튜브,
어? 아는 사람 나왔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유튜브에 나오시는 분 아니냐.
어. 대박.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은데요. 유기견이었다가, 지금 잘 보고 있대.
헉, 대박.
누가?
그래서 내가 땡치고 그랬어.
누가?
구독자 만났대.
어머, 진짜? 구독자 만났어?
와, 아빠 스타 인증. 건우 스타 인증인가?
어머, 어머, 어머.
건우 보고 건우를
아빠를 보고 한 거야? 건우를 보고 한 거야? 건우 보고.
어머, 어머.
건우 1승.
이런 행사에 참여해보니 어때요?
너무 신기하고 예쁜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서 좋아요.
그래. 아빠는 말을 못해? <laughs> 왜?
뭐지? 할 말을 잃었어.
왜?
어?
왜?
어안이 벙벙해서.
그지? 이거 되게 신기한 행사야.
세상에 이렇게 개들이 많구나. 완전 개판이네.
어.
그다음에 내 발을 밟고 있냐? 야.
건우야. 아빠는 건우한테 밟혔어.
밟힌 거야 지금.
이거 줘보자. 이거 꼭 저기서 줬대. 마라톤마다 코스마다 이거를 계속 준대.
아, 그래?
저녁 물류래.
근데 방금 아, 이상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주지 말고 얘 간식 주고 싶어.
<laughs> 엄마 이거 물통 신기하지?
자,
이거 샀어 어제.
진짜 야, 정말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아빠 벌써
안녕하세요.
야, 건우 물 먹고 싶었나 보다.
이제 잘하네 아빠.
자, 건우 물, 물.
건우 물, 건우 물.
아니, 여기 다들 저 순위권에 들 수 있는 분들 아니
조금 더 옆으로 해줘.
끝. 건우 이제 준비해야 돼. 몸 풀어.
3분 후에 출발이래.
우리 아직 저렇게 줄이 서는데요. 조금 있다가 우리 시간이 조금 있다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 빨리 좀, 빨리 좀 와.
같이 가, 같이 가.
좀, 나 너무 느려.
네 명이서 오면 생기는 일.
석양 죽이는데
오! 나도 같이 뛰어야 돼.
그 평 좀 들어보고 그거는 뛰는 건 봤을 거 아니야.
그래.
얘는 완전히 표범 늑대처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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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건 한번 또 뛰자.
우리 건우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잘 뛰었어. 화이팅!
오! 안녕. 건우 아빠. 최건우 선수. 최건우 선수. 예! 오, 대단해요. 대단해요.
상태와.
세와 세세와 <laughs> 내세와. 어? 안녕하세요. 찍어도 돼요? 저희 유튜브예요. <laughs> 와.
겁짱이.
걱정이라고 좀 여기 임시보호하는
저희 유기견.
아, 겁짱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콘텐츠로. <laughs> 와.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
<laughs> 와. 짱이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빠 모르지?
난 모르.
누가 발견했어 방금? 엄마가 말해줬는데?
엄마? 나도 몰랐어. 정말 몰랐었는데 딱 갑자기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여기 코스로 온 거 너무 잘했다.
세화야, 아빠 닉네임이 뭐?
어? 최신. <laughs> 이쯤 되면 조금 인정.
그래. 인정해야지.
어.
물.
나는
안 먹네.
아, 쉴 때.
가자.
왜 안 먹는데요, 아빠님?
아까 물 많이 먹었어, 실은.
강아지들은 뛸 때 안 먹고 아예 쉴 때 먹는다고. 아니, 짱 웃겨.
궁뎅이를 그렇게 많이 찍어?
어. 아빠도 궁뎅이 찍을까? 아빠 궁뎅이. <laughs>
야.
아이고, 매달했어. 짜잔! 언니가 사진 찍어주라, 얘.
짱이군.
아, 귀여워. 건우야. 짜잔. 짜잔. 아, 귀여워.
사진 포즈도 딱 취하는데, 건우야, 누나 봐, 누나, 누나, 누나.
아유, 똑똑해. 아유, 똑똑해.
저기 할 때는 강아지 밥 주니까.
이리 와.
건우 밥 먹는다. 우리보다 빨리 먹네. 맛있어?
지금도 시골 데려갔더니 자기도 꺼내먹고 나도.
아빠 먹여줄게. 자, 아. 우리 건우가 오늘 너무 고생했어. 그래서 아빠가 오늘 특식으로 아빠가 먹여주는 밥. 건우.
별로 특식 아닌데?
야, 음식은 손맛이야.
더 먹여달래.
봐, 그래.
아빠 손 위에 있는 거 먹는다. 굳이 굳이.
그래.
뭐야, 착해. 착해.
봐봐.
아빠의 정성을 알아줘?
다 알아. 건우야, 이리 와. 이리 와.
어머.
건우 밥맛 없을 때는 아빠 손맛으로 이렇게 먹여줘. 그건 몰랐어? 건우야, 이제 물도 좀 먹어. 자, 아.
아, 쉴 때. 아직 밥이래.
건우 오늘 배고팠구나.
응.
건우 이리 와. 이리 와.
이쁜 자식. 네 팔자가 개팔자다.
개팔자가 상팔자지?
꼭 씹어 먹어.
건우 근데 펜션에 적응을 잘하네.
꼭 씹어 먹어.
오늘 마라톤을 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건 마라톤이 아닙니다.
이건 마라톤이 아닙니까?
건우랑 나랑 평상시에 한 3, 4km 뛰는데 사람들이 많아서 뛸 수가 없어요.
어. 그치. 이거는 그럼 뭐예요?
그냥 산책.
산책, 그치? 저기 가보자. 저기 그 수영장. 건우 수영 잘할 자신 있어요? 이렇게 강아지 풀장도 있는데 우리 건우는 들어갈 생각을 못하네요. 도전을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살살살살. 살살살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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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건우는 참 찍기가 어려워.
왜?
너무 빨라.
너무, 너무 자유분방하니까.
너무 빨라.